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유일한 정치적 라이벌로 여겨졌던 리커창 전 중국 국무원 총리가 돌연 사망하자 중국은 지금 리커창 전 총리에 대한 추모 열기 속에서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둘러싼 음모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관영 씨씨티비는 지난 이십칠일 리커창 전 총리가 상하이에서 심장마비로 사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현재 중국 에스엔에스에는 확인되지 않은 음모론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심장마비로 쓰러진 리커창 전 총리가 의사도 없는 구급차로 이송됐다며 인터넷에 공유된 영상을 보면 인공호흡기를 끼고 누워있는 중년 남성 옆에서 간호사로 보이는 여성이 하염없이 흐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곧 이 영상은 중국 장시성에 살던 한 부부의 사연으로 가짜 화면이란 반박이 나왔습니다. 그런가 하면 당국이 일부러 구급조치를 늦추고 리커창을 근처 심장 전문병원에 보내지 않았다는 식의 음모론까지 난무합니다. 홍콩 매체는 리 전 총리가 상하이의 귀빈호텔에서 수영을 하다가 심장마비를 일으켰고 오 킬로미터 떨어진 가까운 병원에 옮겨진 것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예전에 관상동맥우회 수술을 받았을 만큼 심장이 좋지 못했단 말도 보도되었는데 리커창 총리가 이런 수술을 받을 만큼 심장이 안 좋았다는 이야기는 이번에 처음 나왔습니다. 온갖 풍문을 뒤로한 채 리커창의 시신은 국가급 지도자 장례 절차에 따라 베이징으로 운구됐습니다. 그런데 한때 톈안먼 광장에 대규모 추모 인파가 몰렸다는 영상도 있었지만 실제 분위기는 전혀 다릅니다. 리커창의 안후이성 고향집을 비롯한 각지에서 추모객들이 인산인해를 이룬 것과 대조적입니다. 중국 정부가 예상을 뛰어넘는 추모 열기에 당황해 추모 열기를 잠재우기 위한 조치들을 취했기 때문입니다. 이미 베이징 대학가에 집회금지령이 내려졌고 리커창 사망은 포털 검색어 순위에서 사라졌습니다. 대신 시진핑의 농업정책 관련 내용이 갑자기 맨 위로 치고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음모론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확대 생산되고 있으며 개혁 성향의 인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중국을 흔히 블랙박스의 나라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이 투명하게 외부로 알려지지 않는 사회라는 의미입니다. 특히 홍콩의 영향력 있는 블로거로 알려져 있는 차이센쿠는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리커창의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는 후야오방의 사망 당시를 연상케 한다. 현재 중국의 의료 시스템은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는 완전히 통제할 수 있으며 리커창 총리의 위치라면 항상 전담의사와 비서, 경호원이 둘러싸고 있고 만약 심장마비가 발생하더라도 응급약을 복용했을 것이다. 만일 심장마비가 베이징 이외의 지역에서 발생했다 하더라도 뇌경색보다 훨씬 쉽게 심장마비를 통제할 수 있다. 하지만 최근 숙청은 더욱 거세졌고 마오쩌둥 시대보다 더 가혹해졌다. 리커창의 죽음에 시진핑이 연루되었다는 증거는 아직 발견되지 않았지만 당과 군대 내에서 언제든지 저항의 불길이 타오를 수 있다. 대만 자유시보 역시 중국의 은퇴 정치 지도자들은 세계에서 가장 장수하는 집단에 속한다. 모든 사람들은 전담 의료팀을 갖추고 스물네 시간 긴밀한 진료를 받고 있어서 장쩌민 시대 이후 공산당 출신들 중에 갑작스러운 죽음은 거의 일어나지 않았다라며 리커창의 돌연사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사실 리커창은 생전에 자신의 부하였던 순즈강에 대한 정부의 수사에 대해 강한 불만을 가졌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것은 시진핑이 리 총리가 퇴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리커창에 대한 경계심을 풀지 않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리커창과 가까웠거나 그와 함께 일했던 관리들은 대부분 숙청되거나 굴욕을 당했는데 리커창이 승진시킨 리지안은 당직에서도 해임되고 정치적으로도 퇴직자 취급으로 강등당했을 정도였습니다. 리커창 총리의 돌연사에 대한 의문이 증폭하는 가운데 이제 견제 세력이 하나도 남지 않은 시진핑 체제에 대해 중국 정치의 리스크가 더 커졌다는 우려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리커창은 그만큼 시진핑에게는 껄끄러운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리커창은 시 주석의 집권 일, 이기 총리를 지내며 중국 경제를 이끈 명실상부한 이인자였습니다. 지난 삼월 퇴임 당시에도 팔백여 명의 국무원 직원들이 운집해 그를 환송했을 정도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리커창은 사람이 하는 일은 하늘이 보고 있다는 발언을 했는데 당시 이 발언은 국무원 직원들에게 인민을 위해 성실히 복무할 것을 당부한 것으로 해석됐지만 이후에는 본인을 축출한 특정 인물을 겨냥한 것이 아니냐는 해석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리커창은 한때 중국 최대 정치적 파벌이었던 공산주의 청년단의 리더였지만 시진핑이 공청단까지 사실상 장악하면서 리커창은 끝까지 정치적으로 힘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문화혁명이 종료된 후 천구백칠십칠 년 리커창은 베이징대 법학과에 입학했습니다. 문화대혁명으로 입시가 중단됐다가 재개된 그해에 바늘구멍 같은 시험을 뚫고 베이징대에 합격한 칠십칠 학번 동기들은 중국을 이끌어갈 차세대 리더로 주목받게 됩니다. 그중 리커창은 공청단 대선배인 후진타오의 총애를 받았고 이후 후진타오는 리커창의 가장 큰 정치적 후원자가 됩니다. 리커창은 마흔네 세의 최연소 허난성 성장을 지낸 이후 국가주석의 유력 후보로 여겨졌으나 그런데 주석의 자리는 당시로서는 리커창에 비해 상대적으로 존재감이 약했던 시진핑이 차지합니다. 시 주석이 이천칠 년 상하이 당서기로 발탁되면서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장쩌민 전 중국 국가주석이 이끌던 정치파벌인 상하이방은 당시 후진타오 리커창의 공청단을 극도로 견제했고 그래서 장쩌민의 상하이방이 상대적으로 중립적 색깔을 띄었던 태자당의 시진핑을 밀며 모든 수단을 동원해 리커창을 막아섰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천십 년 운명의 날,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었던 그날 중앙군사위 부주석에 시진핑이 지명되면서 리커창과 시진핑의 권력 다툼은 결국 시진핑의 승리로 종결됐습니다. 당시 쩡칭홍이 강력하게 시진핑을 밀지 않았다면 부주석의 자리는 가장 인기 있었던 지도자 리커창의 차지가 되었을 것이란 전망이 우세했습니다. 이후 시진핑 우위의 서열이 계속해서 이어지다가 시진핑이 국가주석이 되자 리커창은 이천십삼 년 공산당 서열 이 위 국무원 총리에 오르며 대안 세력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관료 스타일의 리커창이 시진핑의 카리스마에 눌려 자신의 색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해석과 함께 공청단 파벌의 세가 약해지면서 리커창의 정책에 힘을 실어주지 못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하지만 리커창에 대한 중국 인민과 공산당의 신임은 두터웠습니다. 시진핑 치세의 경제 부문에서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올 때마다 리커창이 재조명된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리커창이 축출되기 직전인 지난 삼월 양회에서 진행한 그의 마지막 업무 보고에는 무려 삼십칠 초간 박수가 이어졌습니다.
이 장면만으로도 당내에서 리커창에 대한 평판이 얼마나 높았는지, 신임이 얼마나 두터웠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리커창에 대한 인민과 당의 신뢰를 시진핑이 그냥 두고 볼 리 없었습니다. 시 정권의 리커창 지우기는 리커창 퇴임 이후 빠른 속도로 진행됐습니다. 시진핑은 삼 기 집권 이후 품질 강국 건설요강이라는 새로운 경제정책을 발표하면서 사실상 리커창의 경제정책을 폐기해버렸습니다. 퇴임한 리커창이 마지막으로 대중의 모습을 보인 건 지난 팔월 말 간수성 둔황 모가오 석굴에서였는데요. 관광객들에게 반갑게 손을 흔드는 리커창을 보면서 인민들이 안녕하세요 총리님을 외치며 인사를 건네는 영상은 리커창 돌연사 뉴스 이후 중국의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크게 화제가 됐지만 이 소식을 정식으로 전한 중국 매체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리커창이 돌연 사망하면서 이제 중국 정계의 이인자는 사라지게 됐습니다. 공산당 권력서열 상으로는 리창 현 총리와 자오러지 전인대 상무위원장이 이, 삼 순위를 채우게 됐지만 시진핑을 견제할 수 있는 힘도 의지도 없습니다. 오로지 충성 경쟁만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공산당 내부에서도 이미 이유를 밝히지 않은 숙청은 진행 중입니다. 친강 외교부장에 이어 리상푸 국방부장까지 전격 해임되었고 지난 칠월 말부터 중국 중앙군사위원회 장비발전부는 부패와 범죄 혐의에 대해 조사를 받느라 수뇌부가 대거 구속됐습니다. 사실 중국에서 이인자와 삼인자의 역사는 잔혹의 역사 그 자체였습니다. 리커창이 총리로 건재했던 시점 권력서열 삼 위였던 리잔수 전 전국인민대표회 상무위원장은 이천이십이 년 돌연 사라졌는데 별다른 설명 없이 연초 신년다과회에 불참하면서 사실상 낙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중국 언론들은 리잔수가 시 주석의 측근이 된 것은 삼촌 리장장 덕분인데 리장장이 최근 어떤 사고로 조사를 받고 있다고 보도했고 이후 어떠한 해명도 못하고 무대에서 사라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시진핑은 능력 있는 경제학자이자 인민들의 신망이 두터운 리커창을 왜 자기 사람으로 만들지 못하고 그렇게 견제했던 것일까요? 자세한 소식은 이 편에서 이어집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